관광, 저도 관광산업이 우즈베키스탄의 핵심 산업 중에 하나라고 봐요. 사실은 뭐 이번 사태가 터지기 전에 투자부 부총리 엘요르 가니에프라고 굉장히 오랫동안 장관, 부총리 뭐 이런 걸 하신 분이 있어요. 제가 봐왔던 사람 중에서 가장 오래 내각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 부총리도 했었고 장관도 했었고, 그 최근에 투자부 부총리로 있다가 교통부 장관으로 다시 갔는데, 그 양반이 거기 가서 한 일이 하키모프 교육관광을 담당하는 그 우즈베키스탄의 교육하고 관광 인프라를 개선하는 작업을 그러니까 리딩을 하고 있는데, 그걸 좀 도와가지고 일단은 교통편, 항공노선 뭐 이런 것들을 확충해 주는 게 가장 우선이라고 해서 그 엘요르 가니에프가 장관으로 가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지금 상황은 조금 느려지겠죠. 지금 관광객 증가 속도도 조금 느려질 거고, 뭐 그렇다 하더라도 우즈베키스탄이 가장 빠른 시간 내에 경제적인 성과를 볼 수 있는 거는 관광산업이기 때문에, 저번에 한번 제가 통계 보여드린 거 보면 전 세계의 그 관광산업이 차지하는 GDP의 비율이 평균 3%인데 스페인이 13%, 뭐 프랑스 이런 데 11% 그렇거든요. 근데 우즈베키스탄이 1%예요. 지금 1%인데 그걸 3%만 끌어올려도 3배로 증가하는 거예요. 3배로. 더 힘을 넣어서 6%까지 가져간다. 목표를 앞으로 10년, 뭐 15년. 그러면 관광산업의 성장 속도는 엄청날 거라고요. 저는 이제 그거를 보고서 관련된 뭐 레저, 최근에 이제 그 침간산에 스키장도 새로 열었고, 거기에 차르박 호수 주변에 또 리조트 시설들도 한다 그러고, 어쨌거나 관광객들이 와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거를 정부에서는 강하게 지금 푸시를 하고 있으니까, 그거 말고 제조업으로 만약에 GDP를 끌어올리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거는. 근데 관광산업은 일단 비자 풀어주고 이미 해주고 있지만, 그리고 이제 항공편만 팍팍 넣어주면 빨리빨리 올라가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고용 효과도 되게 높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쨌거나 관광산업은 당분간은 핵심 정부 정책의 일부가 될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입니다. 여행 정보요. 우즈베키스탄 여행 정보는 영어로 우즈베키스탄 치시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우즈베키스탄에 관광지가 워낙에 많고, 대부분 우즈베키스탄에 관련된 컨텐츠들이 여행 관련된 컨텐츠들이에요. 물론 이제 한국 사람들이 최근에 이제 유튜브 찍으면서 올려놓은 것들은 여행 브이로그 같은 느낌이어서 사실은 그거를 약간 객관적으로 정보를 담아 가지고 해주는 거 좀 약해서, 저도 이제 가면 이제 하나하나 한 장소 한 장소를 그 히스토리하고 다 넣어 가지고 제대로 만들어 놓으면 그건 5년이 지나도 10년이 지나도 괜찮은 컨텐츠가 될 것 같더라고요. 그냥 한번 이렇게 쑥 둘러보는 거 말고.
제가 이전에 한번 우즈베키스탄 관광에 한번 훅 둘러보는 그런 itinerary를 한번 제가 영상으로 담아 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 보시면 뭐 4박 5일짜리는 어디 어디 갈 수 있고, 5박 6일짜리, 뭐 7박 8일짜리 뭐 올려놓은 걸 있는데, 그거는 이제 일단은 전체적으로 우즈베키스탄 관광을 전체적인 측면에서 보는 거 정도로 담아 놓은 거고, 나중에 제가 우즈베키스탄에 돌아가면 시간 날 때마다 한 개씩 약간 좀 깊이 있게 관광지들을 좀 다뤄볼까 합니다. 일본 사람들 우즈벡에 많이 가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언제죠? 작년 5월 달이었나요? 일본 천황 바뀔 때, 그때 열흘 정도 휴가를 줬는데 일본 사람들 어마어마하게 왔다 갔어요, 우즈베키스탄에. 그때 비행기 표가 없어 가지고 저도 대기에 대기에 막 대기를 해가지고 겨우 표를 구해서 왔는데, 제가 나오는 비행기에 일본 사람이 그때 뭐 한 40%가 일본 사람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 뭐 의외로 우즈베키스탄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제가 여행 그 올해 1, 4분기 때 관광객 통계가 있는데, 올해 1, 4분기 때 우즈베키스탄 관광객 방문객 수가 120만 명이었다고 하네요. 만약에 이 추세면 480만 명이 되잖아요. 그러면 작년보다 좀 줄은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뭐 88%가 친지 방문이고 9.3%가 관광, 그리고 1.2%가 치료, 뭐 이런 뭐 이렇게 쭉 가는데, 제일 많은 나라가 이제 카자흐스탄 한 40만, 타지키스탄, 키르기스탄이 각 30만, 뭐 33만 이렇게 되고요. 이제 그 기타 국가들이 이제 터키가 13,000, 한국이 5,200명. 우리나라도 1, 2월만 다녔으니까 3월은 거의 못 갔잖아요. 그래서 1, 2월 달 정도의 수치가 이 정도 되고, 작년에 우리나라 한국 사람이 우즈벡 방문한 게 5만 명이 좀 넘었거든요. 근데 이제 올해는 뭐 그런 이유가 있어서 좀 줄었고, 중국 수치가 좀 이상해요. 37만, 뭐 좀 잘못된 것 같고, 일본이 올해 1, 4분기 때 1,300명이 다녀갔대요. 근데 이제 우즈베키스탄이 거의 2월 말까지만 오픈돼 있었으니까 2개월치라고 보면 만약에 1,300명 곱하기 6을 하면 한 10,000명 되겠네요. 1년에 한 10,000명. 1년에 일본 사람 한 10,000명 정도 간다고 보면 되겠네요. 우리나라가 한 5만 명 작년 기준으로. 근데 지금 뭐 이 상황이 좀 정리가 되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을까. 지금도 우즈베키스탄에 일하러 살러 가겠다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저한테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우즈베키스탄 호텔, 우즈베키스탄도 요새 보니까 온라인으로 다 되던데요. 요즘 이제 우즈베키스탄 호텔들이 콧대가 높아져 가지고요, 여행사 디스카운트도 별로 안 해줘요. 어차피 방이 다 팔리니까. 예전에 방 안 팔릴 때는 여행사 가격은 굉장히 낮게 줬거든요. 실제로 자기네들 official room rate보다 한 20, 30% 싸게 줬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방이 없으니까 그냥 한 10% 정도 깎아줘, 여행사에서 손님을 보내주면. 약간 지금 호텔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거든요, 우즈베키스탄은. 조금 그런 면이 좀 있습니다.